안녕하세요, 민구두입니다. 오늘도 큰 이모네를 위해서 묵찌빠를 찍게 되었는데요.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? 두근두근. 오늘은 누가복음 9장을 읽었어요. 9장이 말이에요. 무려 9장. 자, 그래서 오늘 내용은 뭐냐면은, 예, 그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은 말이죠. 예수님이 빵이 5개밖에 없고 물고기가 2마리인가 밖에 없었는데 그 5,000명의 10,000명인가 5만 명인가 아무튼 그 사람들 다 먹이셨다고요. 그러고도 12바구니가 나왔어요. <coughs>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왜 이렇게 대단하신 예수님을 큰 이모네가 꼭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예. 이렇게 위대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같이 천국을 가봐요. 네, 이때까지 민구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